14가지 다발성 경화증 징후. 현대과학에서 가장 어려운 질병 중 하나가 다발성 경화증이다. 이 질병이 생기는 원인은 신경학자들에게 여전히 미스테리이다. 다발성 경화증으로 인한 몇 가지 증상은 여전히 발견하기 어렵다. 그 반면 이 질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분명한 증상도 있다. 이 질병은 여성들에게 더 자주 생기고 20세에서 40세 사이의 연령에게 더 자주 생긴다. 이 글에서는 이 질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려고 한다. 다발성 경화증 주요 징후. 이런 증상을 주의 깊게 살펴보자. 다발성 경화증이 진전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일 수 있다. 각의 증상은 다른 질병으로 인한 징후일 수도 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병원에 가보아야 한다. 1. 몸이 약해지는 것. 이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피곤함을 느끼고 느리게 움직인다. 특히 다리의 피로감이 심할 것이다. 정말 활발한 사람인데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피곤해지거나 움직임이 느려진다면 이러한 증상에 신경 써야 한다. 2. 균형이 없어지는 것. 이 증상은 걸을 때 균형이 사라지는 것을 말한다. 서 있을 때 불안정한 것도 포함된다. 어지럽거나 갑자기 균형을 잃는 것 같은 증상이다. 너무 걱정하지 말자. 하지만 건강 검진을 받아 그 원인을 확인해 보도록 하자. 3. 동작이 불안정함. 이것은 팔다리를 조절하는 것과 움직이는 것이 뭔가 어색한 것을 말한다. 팔을 원하는 대로 뻗을 수 없다거나 다리가 생각대로 움직여지지 않을 것이다. 걷는 것도 더 뻣뻣해질 수 있다. 4. 손을 잘 움직일 수 없어지는 것. 다발성 경화증 초기에는 손을 잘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두드러지게 느낄 것이다.
물건을 제대로 집을 수 없거나 물건을 들고 있는 것이 어려울 것이다. 5. 근육 경련. 근육통이나 경련이 생기거나 근육이 뻐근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다. 이 증상은 당뇨병 같이 다른 질병이 원인일 수 있다. 따라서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가보는 게 좋다. 6. 시력 문제. 이것이 가장 분명한 징후이다. 다음을 경험할 것이다. 눈 움직임이 뭔가 자연스럽지 않다. 시야가 뿌옇다. 신경염. 복시, 하나의 물체가 둘로 보임. 드문 경우긴 하지만 시력을 완전히 잃을 수도 있다. 7. 감각장애. 피부가 따끔거리거나 무감각해지거나 심지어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다. 하지만 이런 것은 혈액순환 문제로 인한 것일 수도 있다. 이런 증상이 얼마나 자주 생기는지 관찰해보자. 그리고 정확한 원인을 진단받도록 하자. 8. 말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 다발성 경화증이 있는 사람들은 말을 하는 게 어려워지며 말하는 속도도 점점 느려질 수 있다. 이전에는 문제가 없었던 것을 말하면 이런 증상이 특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이다. 유창하고 명확하게 의사 전달하는 게 어려울 것이다. 9. 피곤함. 만성피로도 다발성 경화증으로 인한 증상이다. 심해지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게 어려워진다. 예전에는 아무 문제 없이 했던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 것도 어려워진다. 10. 실금. 이 질병이 생기면 방광을 통제하는 것이 어려워진다.
많은 환자들이 이런 것을 경험한다. 소변 보는 게 시원하지 않거나 적절하지 않을 때 소변이 나온다. 급하게 소변 보고 싶은 것이 잦아진다. 당뇨병처럼 다발성 경화증이 있어도 잠을 자다 소변 보는 게 잦다. 11. 성욕. 다발성 경화증은 성욕을 뺏어가 버린다. 또 남성의 경우 종종 조루를 경험한다. 여성들은 성적 만족감이 사라지고 부드러움도 사라져 더 이상 성생활을 하지 않게 된다. 12. 인지 효과. 단기 기억 상실과 집중력 문제도 생긴다. 환자들은 점점 사물을 분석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이제 더 이상 쉽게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 13. 떨림. 뭔가 설명할 수 없는 현상. 날씨가 따뜻한데도 겨울인 것처럼 몸이 떨리는 증상이 생길 수 있다. 14. 피부 따끔거림. 위에서 설명한 감각장애와 별개로 가장 불쾌하고 고통스러운 것들 중 하나가 피부에 바늘을 꽂아 놓은 것 같은 따끔거림이다. 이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아주 날카로운 것이 피부를 찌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증상을 잘 관찰해보기. 이 글에서 본 것처럼 다발성 경화증은 환자의 삶을 떨어뜨리는 증상이 동반되는 질병이다. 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신경학자들은 몸이 필요로 하는 비타민 D를 아침에 햇볕을 쬐 재우는 게 좋다고 조언한다. 많은 경우 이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비타민 D 결핍인 경우가 많다. 이제 이 질병의 증상을 알았으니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도록 하자.